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아, 오늘 급하게 지금 실시간 방송을 하는 것은 시장에 큰 변화가 지금 현재 왔습니다. 그래서 저도 뭐 가벼운 차림으로 이렇게, 에, 그 카메라를 켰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어제 저녁 새벽에 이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. 상승을 해서, 어, 어제 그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알려지면서 새벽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, 결과적으로는 오늘 유로장 들어서면서 아시아장, 아시아장에서는 거의 뭐 보합세로 움직였는데 유로장 들어오면서 급락을 했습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제가 방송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어, 지금 이제 미 국채 수익률이 고공으로 가고 있는데 이 지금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얼마나 아, 효과가 있을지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어, 결과적으로는 어, 오늘 지금 미 국채가 최고점을 찍었습니다. 지금, 지금 현재, 어, 미 국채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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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점 칠삼오까지 지금 최고 기록을 지금 현재 했습니다. 지금 기록 그 이상도 올라갔습니다. 지금 현재 일 점 칠삼오인데 결국은, 어, 이 고점, 어, 미채권, 어, 금리의 고점에 모든 것이 지금 눌려버, 눌려져 버렸다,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잠깐 이제 그 국제 시세부터 조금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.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골드가 천칠백삼십일 불 사십오 센트, 지금 일 그램당 오십오 불 육십칠 센트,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당 오만 오천육백육십칠 불 사십일 센트가 지금 현재 형성되어 있고요. 어, 실버는 지금 이제 이십육 불 십칠 센트, 어, 이십육 불대 거의 바닥까지 지금 내려갔다가 지금 상승을 조금 했는데, 어, 지금 굉장히 거의 원점으로 돌아왔다. 어제 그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오면서 급상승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원점으로 어, 이렇게 다시 돌아왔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삼 일 천하가 아니라 하루 천하로 끝나버렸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아시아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. 어, 유럽도 지금 이제 상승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환율도 뭐 아침하고는 별 차이가 없고요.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소폭 지금 하락을 한 그런 상태고요. 지금 미 국채의 그 금리 자체가 십 년물이 일 점 칠삼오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
일 점 칠삼육까지 아까 장중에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일 점 칠 현재 칠삼오가 어, 시세입니다. 자, 골드 기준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저녁에 이때가 새벽 한 세 시, 세 시쯤 됐습니다. 어, 이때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수직 상승을 했는데, 어, 지금 현재 어제 대비해 가지고 봐보면 어제 에, 약 골드 기준으로 하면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죠. 일 점 육칠 퍼센트대. 그것이 그대로 다시 환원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골드 같은 경우가 지금, 어, 오후장에서, 어, 봐보면 뭐 거의, 음, 삼십, 이십육 불, 이십육 불 정도가, 어, 온스당, 어, 내려앉았기 때문에 거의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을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실버도, 어, 지금 뭐 똑같은 이제 내용들인데, 실버도 거의 원점, 실버는 조금 하락폭이 적지만 그래도, 어, 지금 거의 육십, 육십 센트 정도, 육십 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습니다. 육십 센트면 이 점 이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한 그런 부분입니다. 물론 지금 런던장이 이제 진행되고 있지만 뉴욕장에 가보면 또 어떤 변화가 올지 모르겠습니다. 그 뉴욕 초입, 뉴욕장 지금 초입에 들어와가 있는데요. 곧 뉴욕장으로 넘어갑니다. 넘어가는데, 어, 결국은 하락은 거의 런던장에서 주도가, 주도가 됐고요. 어, 뉴욕장에서 오늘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, 지금 현재 국제가 일 점 칠삼오 정도의 어떤 고공으로 가는, 가고 있는 상황에서는, 어, 이 반등하기 힘들지 않겠냐, 이렇게 보여지고, 결과적으로는 어제, 어, 시장이 이제 반응한 것 같아요. 에프오엠씨 회의가 뭐 똑같은 내용이었다. 그 앞전에 에프오엠씨 회의 때도, 어, 이천이십삼 년까지는, 음, 저금리 기조를 유지하겠다라고, 어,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, 뭐 특별한 변화가 없어요. 인플레이션 단 어제 이제 조금 호재로 보여졌던 것이, 어, 미국 성장률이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로 상향시킨 거, 그 외에는 특별한 어떤 내용이 없었다. 결과적으로는, 어, 채권금리에 대해서는 전혀, 어, 언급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제가 볼 때는, 어, 뉴욕장에서 그냥 뉴욕장부터 봤을 때 그 실망감으로 돌아서지 않았느냐, 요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뭐 시황은 아시아장에서는 조금 상승해서 보합을 유지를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<clears throat> 유럽장에서 뭐 골드 기준으로 봐보면 크게 하락을 하는 이런, 어, 결과를, 어, 결과로 나타났다. 어제 상승한 그만큼 부분이 다시 원점으로, 어, 돌아왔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뭐 아침에 제가 조금 염려했던, 어, 시장을 지켜봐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, 또 아침에는 오늘은 아마 보합장으로 가지 않겠냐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, 채권, 어, 미 십 년물 채권 금리가 폭등을 하면서, 어, 다시 원, 원점 회귀로 하락을 했다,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, 어, 십 년물 채권 금리가 고공인 상태에서 얼마나 지금 현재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, 어, 금융시장의, 에, 어떤 반응이, 에, 이 효과가 어느 정도 있을까, 음, 좀 지켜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결과적으로는 뭐 지켜볼 필요 없이 완전히 그냥, 어, 바닥을 다시 치고 내려오는 그런, 어, 형태로, 어, 돌아와 버렸다. 이렇게 소식을 전하고 싶습니다. 뭐 좋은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좋지 못한 소식을 전해서, 어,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. 지금, 어, 유로화도 지금 이제 굉장히 빠지고 있고 파운드도 빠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뭐 달러는 지금 이제 상승대로 돌아서기 다시 시작을 했고요. 어, 그 뭐 금선물은 완전히 내리꽂히고 있는 상황이고, 어, 실물도 역시 바닥으로, 어, 다시 치고 있는 상황이라 뉴욕장에서 지금 더 빠질 가능성도 있다. 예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지금 급속도로 지금 빠져내리고 있습니다. 파운드도 그렇고 유로도 그렇고. 파운드 유로가 빠-, 이렇게 빠지면 뭐 달러는 고개를 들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아, 조금 더 내려가면은 구공불, 이, 저 달러 인덱스가 구십 포인트대로 내려가지 않겠냐 봤는데, 결과적으로는 다시, 예, 구십일 포인트 중반 이상으로 다시 역주행을 해버렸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, 아, 요즘, 어, 뭐 조금 또 기대를 했던 부분이 좀 뭐 그렇게 되고, 어, 전반적으로는 추세 전환을 해서 조금 상승을 끌고 가지 않겠냐라고 또 기대를 또 했는데, 결과적으로는 다시 원점 회귀를 하는, 어, 요런 또 보합 조정의 조정장으로 가는 이런 어떤, 어, 내용으로 가지 않겠냐. 이, 참 안타깝지만 좋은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좋지 못한 소식을 전해서 안타깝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어쨌든 이제 국채, 미 십 년물 국채 부분을 이제 우리가 옛, 그 작년에 경험했던, 어, 우리가 이제 백신을 개, 개발했을 때에 경험했던 그 부분을 한번 상기시켜 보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맨 처음에 화이자 백신이 개발되었을 때에, 에, 골드가 거의 뭐 사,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었죠.
그 다음에 뭐 계속해서 이제 백신이 개발될 때마다 어, 한 삼 퍼센트 하락을 하고, 뭐 아스트라제네카가 발표를 했을 때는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을 하고, 그 시장이 조금 그런, 어, 부분에 대해서 좀, 어, 이 둔화가 되지 않느냐, 시장이 그렇게 이제, 어, 적응해 가는 어떤 요런 형태가 되지 않겠냐. 그것을 이제 비추어 봤을 때에 지금 미 십 년물 국채 시세 부분, 그 미 국채, 어, 이 금리 부분은 또 그런 어떤 현상으로 가지 않겠냐. 조금 더 지나가면 조금 둔화되면서 뭔가, 어, 또 거기에 고공의 국채에, 예, 사실 뭐 일 점 칠삼오도 그렇게 사실 고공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늘 연초에 영 점 구 포인트 때부터 시작을 한 것이 지금 거의 더블로 지금 올라버린, 급속도로 이제 급격하게 오르는 이제 요런 형태가, 어, 그, 이 진행이 되면서 조금, 어, 뭐 안타깝지만, 어, 시장 이제는 이제 어쨌든 올해 그 금리, 미국채 금리를 이 퍼센트대 정도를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그때까지 이제 그 이상으로 올라간다면 아마 조금 뭐 문제가 되겠지만, 그 정도의 관리 측면에 이내에서만 관리가 된다면, 어, 이 국채 금리의 <clears throat> 금융시장도, 어, 조금 거기에 적응하지 않겠냐, 요렇게 보여집니다. 그 장이 이제 어쨌든 적응하고 난 다음에 시장이 어떻게 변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. 많이 안타깝네요. 많이 안타까운데 이제 어쨌든 추세 전환을 해서 조금 조정을 받아 가지고, 어, 오늘, 어, 조금 조정하고 반등을 하지 않겠냐. 이게 하루 만에 이 정도 무너지지는 않지 않겠냐 이렇게 봤는데, 역시 그 어제 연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국채 금리에 대한 언급이 전혀, 어, 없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어떤 건 실망감이 표출되지 않느냐, 표출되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어쨌든 뭐, 어, 한번 우리가 더 이제 시장을 좀 지켜봐야 되는 어떤 상황이 왔다. 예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 조정이 오늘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지금 이제 바로, 어, 뉴욕 코멕스 시장으로 지금 들어섰는데, 이 코멕스 시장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뭐 오늘 그 이 시황 분석하려고 카메라 켠 건 아니고요.
지금 오늘 장중에 어지 상승한 그 이, 이상의 어떤 부분으로 다시 예, 하락이 왔기 때문에 하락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카메라를 켰습니다. 뭐 좋은 소식을 전하지 못해서 좀 송구스러운데, 어쨌든 뭐 좋든 어, 좋은 소식이든 좋지 않은 소식이든 어, 골드에 투자를 해 놓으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시황의 정보는 이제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예, 좋은, 좋지 않은 소식이지만 이렇게 전달을 해 드린다는 걸 좀 양해를 해 주시고요. 어, 오늘 예고도 없었는데 예, 많은 분들이 지금 또 참여를 하셨습니다.